안녕하세요, Handel입니다. 물리 문제를 풀다 보면 역학 쪽에서 그런 문제가 나올 때가 있죠. 두 물체가 묶여 있는데 그걸 한꺼번에 움직이는 거예요. 한꺼번에 끌어당긴다든지 민다든지 해서. 그럴 때 운동 에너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문제, 그런 문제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풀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80kg인 물체가 있고 20kg인 물체가 있어요. 두 물체가 이렇게 서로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체들을 10N의 힘으로 끌어당겨요. 끌어당기면서 100m만큼 이동시켰습니다. 80kg인 물체를 A, 20kg인 물체를 B라 할 때 A의 운동에너지는 얼마일까요? 보통 이 문제를 풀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푸시죠. 둘이 한꺼번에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때 가속도를 구하는 겁니다. 80kg과 20kg을 더해서 전체의 가속도를 이렇게 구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F는 MA를 사용하는 거죠. F는 MA를 이용해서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이렇게 구합니다. 그렇게 구한 힘에 100m를 곱해서 A의 운동에너지 800줄이라는 값을 구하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 많이 푸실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의 핵심을 잘 잡기만 하면 F는 MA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훨씬 쉽게 풀 수 있어요. 이 문제의 핵심은 두 물체가 묶여서 한꺼번에 움직이기 때문에 두 물체의 속도가 어차피 똑같을 것이라는 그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이니까 서로 속도가 똑같은 상황에서 변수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친구는 질량밖에 없죠. 사실상 속력이 상수함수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운동에너지가 질량에 비례하는 상황입니다. 일단 10N에 100m를 곱해서 두 물체의 전체 운동에너지를 먼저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런데 속력이 사실상 상수라서 어차피 운동에너지가 질량에만 비례한다고 했으니까 A의 운동에너지를 구하려면 A와 B의 질량비를 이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A는 80kg, B는 20kg이니까 질량비가 4대 1이죠. 그렇다는 건 이 1000줄이라는 전체 운동에너지를 4대 1로 비례 배분하기만 하면 A의 운동에너지를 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1000줄에 5분의 4를 곱해서 800줄이라는 에너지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핵심만 잘 잡으면 이렇게 굳이 F는 MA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문제 쉽게 푸는 방법 이제 아시겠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